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훈입니다. 저는 오늘 충청남도 금산에 왔습니다. 제가 여기 왜 왔냐고요? 바로 제이의 금산 삼계탕 축제장에 왔습니다. 여기서 제가 뭐 하냐고요? 바로 전국 금산 삼계 간편음식 전국 요리경연대회 심사를 보러 왔습니다. 제가 오늘 이 삼계 간편음식이 어떻게 응용되는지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한번 보시죠.
자, 제이의 금산 삼계탕 축제 전국 금산 간편음식 전국 요리대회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지금부터 오십 분 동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간편 음식을 만들어 볼지 기대하면서 지금부터 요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의 금산 삼계탕 축제 금산 간편음식 전국 요리 경연대회가 열리는 이곳은 금산군 특설 무대입니다. 또한 총 상금 칠백구십만 원, 그중에서 대상 이백만 원의 주인공이 누가 될지 지금 참가자 여러분들 열심히 열심히 정성을 다해서 위생 안전을 고려해서 음식을 만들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니까는 그래가지고 잡내도 잡고, 네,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전분 불린 물에다가 해가지고 약간 쫄깃하고 바삭한 맛 하려고 그렇게 지금 만들었거든요.
오시거나 오늘 참가하신 분, 그다음에 국민 여러분께서는 좋은 추억 쌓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오늘 있습니다. 또한 약초 계란꾸러기 약초 체험도 함께 진행이 되고자 구매하시면 삼계탕을 드시는 요식업체에서 사용하고 여러 가지 무더위를 시킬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이 뭐예요?
예.
파기름처럼 사용해도 되고
맛 좀 봐볼 수 있어요?
네, 여기 삼계 탕수와 삼계 떡볶이를 만든 엄윤선님 누구세요? 어, 어 이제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저희가 인삼 크림
네, 오늘 두 가지 요리인데 두 가지 요리 중에 요리의 특징이 뭔가요?
포인트가 좋을 것 같아요.
네.
더더욱 좋겠네요. 사포닌과 황산작용을 통해서 더더욱 맛있는 삼계 탕수와 삼계탕은 순수 식재료를 이용한 삼계 만두. 아, 홍경장이에요. 인삼 무침입니다. 오늘 막걸리 뭐예요? 어, 이거 어디 거예요? 어, 금산 인삼 막걸리.
제가 나가기 직전에 이 차 튀김까지 할 겁니다.
삼도구. 삼, 예, 핫도그처럼 삼이 들어가서 삼도구. 네, 기대하겠습니다. 아, 입에 한 손에 덥석 집을 수 있는 그런.
화이팅!
인삼을 좀 간했더니
예. 안녕하세요. 삼계튀김인데 어떤 요리의 특징인가요?
이게 사실 만들기가 쉽지가 않거든, 사실. 네.
근데 이 모양이 요즘 많더라고요, 보니까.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집에서 한번 연습했더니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더라고요.
예. 네, 아유.
아니, 한 방에 라면 뭐, 뭐 들어가요? 한 방에?
네네. 이따 세팅할 때 조심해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쌀 같은데요, 과자?
여기는 매운 호떡, 씨앗 호떡인데,
네, 여기 제가 레시피도 다
평상시는 우리가
예,
해놨는데요.
튀김을 인, 그 밀가루로 하는데 여기는
세 가지 종류의 맛을 했어요.
할 거예요.
찹쌀로 네, 만들었다고 합니다.
견과류하고 또 매운맛하고 야채하고.
네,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예.
자, 여기는 삼계 전이에요, 꼬치예요?
그래서 취향에 따라 드실 수 있게끔. 세 가지 안에 다 인삼하고 닭이 다 들어가 있어요.
아, 네. 온도 조절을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 여기 닭고기를 양념에 절여가지고 그 다음에 신선한 채소와 어, 채소와
오늘 메뉴 뭐예요? 인삼튀김을 곁들인, 아, 룰라드?
네, 삼계 스톡에다가 그 찹쌀이랑 견과류를 이용해서 농도를 잡았고요.
예. 자, 여기 사람들이 많네요.
거기다가 이제 마지막에 상황버섯 파우더를 만들어서 좀 더 특별함을 더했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신정위원장님.
그럼 소스 자체는 웨스턴 스타일인가요?
위원장님, 어떤 것
아, 네.
아, 아, 기본적인 스톡은 인삼이 들어간 거고.
같아요?
네, 거기에 기본 스톡 인삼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아, 이거 빨리 꺼야겠는데, 이거. 네. 소스는 오늘 소스 룰라드 소스는 뭐예요?
잘 보이세요? 금산군에는 아홉 개의 면이 있습니다.
냉채 소스.
아홉 개의 면. 그 중에서도 시구면이 가장 인구가 많아요.
차갑게? 아, 퓨레.
그래서 금산,
닭을 제가 잘게 다졌거든요.
예.
다진 닭에다가 모짜렐라 치즈를 넣어가지고 이제 탕, 에, 돈가스를 튀기듯이 이제 튀겨서 이제 데끼, 데리야끼 소스하고 마요네즈 아니면 그다음에 바다로망고를 이제 세팅을 해가지고.
네, 건강한, 아, 새우랑 갑오징어 등은 거기다가 인삼하고 닭고기로 만든 한방면 맞나요?
갑오징어 들어갔어요. 맞습니다.
네, 오늘 소스는 뭐예요?
소스는 스리라차를 이용한 소스 하나 있고 하나는 마요네즈를 이용한 소스 하나 있습니다.
네, 금산에는 오일장이 열리는데 그 오일장은 며칠, 네, 선생님 오세요. 선생님 주최 되신 분. 네, 이일칠일 정답입니다. 앞으로 오세요. 네, 얼마? 금산에 얼마? Up! 백이십일 up, up, up! 나오세요. 본경자 사당. 네. 남양주에서 왔습니다. 남양주시 위풍당당 금산도 상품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참가전의 주인공이 누구가 될지 지금 열심히 요리를 어, 하고 있고요. 지금 여기는 금산 삼계탕 축제 현장입니다. 지금은 테이블 정리를 완벽하게 그리고 다 정리가 되신 분들은 자리에서 이제 요리를 조리조리 팡님 다 끝났나요? 네, 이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금산 삼계탕축제 금산 간편식 전국 요리 심사위원을 제외한 나머지 분들은 자리로 편안하게 놓으시고 이제 오늘 자 심사위원님들은 심사위원님들은 이제 심사에서는 기자들을 제외한 나머지 분들은 자리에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자리로 돌아가시는 제외는 나머지 시민들, 그다음에 참가자 관람객 국민 여러분들, 그래야만 저희들이 순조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자, 관람객들 다시 가겠는데요. 자, 참가자 여러분들은 자리 정리 정돈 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우리 지금부터 특별 바라겠습니다. 지금은 특별 토론 시간으로 우리 성인을 자, 심사위원을 제외한 나머지 분들은 왜냐하면 심사에 영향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열두 시 십 분이고요. 자, 정리의 특별 공연이 시작이 됩니다. 우리 허은영 교수님을 소개했죠. 자, 여러분들 자리.
아, 축하합니다. 자, 이어서 은상 한 팀입니다. 은상 한 팀. 이서연 축하합니다. 인삼팀을 곁들인 참깨 롤라드 너무 예쁘죠? 은산읍 핫도그와 그 다음에 참깨 롤라드는 아시겠지만 한 입에 꿀꺽 할 수 있는 자, 금상과 대상은 박범인 금산 교수님께서 소개를 해주시겠습니다. 금상에서의 금상. 금산의 금상은 역시 한 손에 덥석 한 입에 꿀꺽 할 수 있는 처음으로 일 번 박순희 김태구 인삼 날개 만두. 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수많은 경쟁자를 물리치고 닭날개 안을 비워서 그 안에 만두소를 인삼과 닭을 넣은 아주 창의적인 요리로 큰 상을 받았고, 저희 아버님은 지금 놀라서 밑으로 넘어지셨네요. 네, 축하합니다. 정말 축하합니다. 멀리서 오셨어요. 경기 김포시에서. 네, 축하합니다. 네. 아, 이제 열네 팀 중에서 이제 한 팀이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금산 삼계 간편음식 전국요리대회 대상 청년으로 육 번 김한나! 앞으로 나오세요. 우리 우는 애기 앞으로 나오세요. 애기도 앞으로 나와. 애기도 앞으로 나와. 앞으로 나와요. 우와. 김한나 씨 혼자 나오셨네요. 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대상 김한나 삼도구 기아는 금산군과 금산축제관광재단에서 주관한 제일 회 금산 삼 개 간편음식 전국 요리경연대회에서 무효 같은 성적을 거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마, 마스크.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 십육일 금산군수 축제전 이사장 박범인 상장 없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네. 축하합니다. 아, 그리고 저기 오늘 본상을 받지 못하신 분들 정말로 죄송하고 아쉽지만 어, 금산 인삼에 대한 또 인삼 김하나님, 자, 이 대회는 어떻게 알, 알게 되셨습니까?
저 원래는 여기 축제관광재단에서 홍보하고 이러시는 거 보고 알아서 제가 저희 아이들에게 말했거든요.
네.
작년에도 축제가 있었고 올해도 이 요리 대회를 한다더라. 근데 주제가 간편 요리잖아요. <laughs> 아이들에게 말했더니 아이가 아이디어 내줘가지고 애들이 나가고 싶다고 했거든요.
예.
근데 어려서 참가 대회가 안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엄마가 대신 나가줘 우리가 <laughs> 알려줄게 해가지고 어 제가 어려 어, 엄마인지라 <laughs> 대표로 나왔.
어떻게 삼도구라는 걸 생각해 나시, 하시게 됐습니까? 저희들이 딱 원하는 방향이었는데. 네.
저희 보다시피 아이가 셋인데 아이가 면역력이 조금 약해서 인삼이 면역력도 몸에 좋잖아요. 근데 <laughs> 먹었으면 좋겠는데 안 먹어가지고 그 요리에 다져서 이렇게 접목시키는 걸 아이들이랑 여- 연구했거든요.
오.
<laughs> 먹일 방법으로, 우리 아이 먹일 방법으로.
아.
그런데 어, 이렇게 기회가 있어서 나가보자. <laughs> 네.
아유, 정말 감동적입니다. 인삼을 먹지 않은 아이들에게 면역을 키우기 위해서 인삼을 먹일 수 있는 방법을 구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엄마의 마음, 정말로, 어, 정말로 감동스럽고 감격스럽고, 앞으로 이 요리는 군수님을 비롯해서 브랜드화하기 위해서 노력할 겁니다.
자, 드디어 제이 회 금산 삼계탕 축제 전국 요리 대회 우승자가 발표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어, 아직은 얼, 얼떨떨해요.
어, 약간 지금 막, 어, 어, 얼떨떨해요. 예, 예.
네, 떨려요.
우승 예상 못 하셨나 본데요.
네, 저희는 아이들에게 우리는 경험을 쌓기 위해 참가상만 받아도 얘들아 행복하지?
어, 음.
하고.
전혀 예상 못 하셨고. 일단 어디서 오셨습니까?
네. 저희는 대전 서구에서 왔습니다.
야, 그 가깝지만 그래도, 그래도 은근히 멀거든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저기 출전한 요리가 뭐였죠?
어, 삼도그.
삼도그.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죠.
삼계닭이랑 인삼과 어우러진 핫도그 모양으로 만든 거예요.
아우, 나, 아우, 나 진짜 벌써 벌써 미치, 턱 빠지는 거 봐. 아우, 미치겠어, 미치겠어.